소 소리는 어떻게 내세요, 여러분? 소.
네.
음메? 큰 소 어떻게 낼까요? 이렇게 되겠죠. 소리를, 소 소리가 어떻게 해요? 멀리 보내잖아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자, 각자 소들
그거는 문소 아니에요?
물소? 물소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일단은 소리가, 포인트는, 끌어올리잖아요. 이렇게 소리를 던지듯이. 네.
어,
뭐. 염소 어떻게 울어요?
네.
이렇게 울잖아요.
매.
제가 지금 소리의 패턴을 혹시 파악하셨나요? 소, 염소, 강아지, 고양이, 돼지, 참새인데 소는 어때요?
하지만
패턴 파악하셨나요 혹시?
강아지하고 고양이 우리나라하고 달라요.
아, 베트남,
안 해요?
네, 우리는 한국어 강아지는
한국은 다른 소리가 다르다고.
같이 안 한다.
멍멍 멍멍인데 우리 고고고고예요.
아, 달라요?
아, 나는 소리 조금 달라요.
고양이도 그래. 우리 매우 매우인데 여기 야옹 야옹이지 내가 유튜브세요.
어?
미야오 미야오.
그대.
아, 이게 듣는 게 다르구나.
우리나라도 달라요.
뭐야, 강아지 어떻게 소리내요?
그래 동문 언어도 다르네.
왕왕 멍멍 뭐 이런 식으로.
갑, 갑.
까꿍, 까꿍?
아니, 갑, 갑.
한국에서는
각?
그거는 강아지 소리인데,
멍멍 멍멍.
아, 예.
밥, 밥,
고양이 야옹 아니고,
그냥
응.
мя우, мя우.
미야옹, 미야옹.
네.
아, 그래서 우크라이나 하셨어요?
아니요, 전 키르기스탄 사람이에요. 러시아, 키르기스탄 다 똑같아요.
러시아.
러시아.
아, 러시아 쪽에 가깝고. 아, 그럼 미야옹, 미야옹 이렇게 하고. 아, 다 그러구나.
중국도 달라요.
중국은 어떻게 해요?
중국은 강아지는 왕왕, 왕왕.
왕왕?
왕,
어,
사성이요, 사성. 성조가 있어요.
예.
왕왕.
왕,
예, 이래야 돼요.
왕왕 이렇게.
왕 내려와야 돼요.
一二三四 이렇게 일성 있어.
왕. 예, 맞아요.
아, 네네.
산四성이에요. 왕 두 번째는 칭성이고 왕왕.
네네.
두 개 다 사성이다. 왕왕 이렇게.
아, 왕왕 이렇게. 아, 오, 신기하다.
고양이는喵喵喵
미야옹.
미야오.
일성 일성
아, 일성
똑같네요.
우리도
미야오.
일성
미야옹 미야옹. 아, 그 비슷하네요.
미야오. 미야오.
선생님 어디였어요?
같아요.
중국, 아, 비슷하고.
<laughs>喵喵
선생님 어디?
저 베트남.
베트남은 어떻게 해요? <laughs>
우리 베트남은 강아지는 고고.
아, 두 분 다 베트남이시고.
네,
go go.
아까 고고.
고고.
아, 강아지, 멍멍. 뭐야? <laughs>
우리 그래요.
너무 다르죠?
왜 나도 한국 음식 왜 멍멍이에요? 멍멍 소리 안 들었는데 왜 멍멍이야?
그럼 고양이는 아까 미용, 미용?
미야오 우리 똑같은 미야오미야오예요.
고양이 소리 비슷하네요.
네, 미야오미야오.
喵。
아.
근데 한국 왜 냐옹이에요? 냐옹.
<laughs>
냐옹 그 밤에서 고양이 부르는 냐옹.
우리 이렇게 야옹, 야옹, 이렇게 하거든요. 야옹, 야옹.
야옹.
냐옹 배부른데 고양이.
이게 조금 더 풀, 조금 더 풀면 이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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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냐옹 냐옹이 된 것 같거든요. 아, 선생님 어디 나라서? 중국, 아, 그럼 비슷하겠네요. 그죠? 아, 신기하다. 저는, 이걸 어떤 패턴을 넣었냐면 굵고 가늘고 이 패턴을 넣은 거거든요. 손은 이게 굵고 울림이 있잖아요. 근데 염소는 막, 매 이러니까 옆으로 내는 소리. 또 강아지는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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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다가 고양이는 냐옹 이렇게 가는 소리 내고, 또 돼지 같은 경우는 돼지랑 같아요?
돼지는 꿀꿀
아니요, 우리는 우디요. 우디.
우디 우디?
네.
아, 꿀꿀이 아니고요?
한국어로 굴굴굴인데.
우디 우디. 그럴 수 있겠네요. 선생님 어때? 그게 돼지.
그리고
꿀, 꿀.
제가 돼지 어떻게 부르지?
귀엽지? 꿀꿀.
네.
신기하다. 또 중국은 어때요?
중국 돼지는 몰라요.
<laughs> 중국 돼지 소리?
돼지 소리 없는 것 같은데요?
잘 얘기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거의 돼지는 안 울어요.
언니 시도 있네. 언니 시도 있어요.
그러면 중국에는
언니
있을 거예요. 그냥 우리 몰라서 몰라.
돼지고기를 많이 안 드시나요?
많이 먹어요, 많이
아, 많이 먹어요.
아마
먹어요.
많이 먹어요.
다 죽었어요.
돼지도 키우나요?
근데 소리 안 나요.
키워요.
<laughs> 죽었어요.
키우는
소리 안 나요?
소리 안 나요.
두 바퀴에 그 소리 하는 거죠.
무슨 일이야? 꼬꼬꼬꼬.
그 비슷하게.
아.
그냥 뭐 음식 먹을 때만 그런.
돼지 소리는 크게 막 예상처럼 없잖아. 거의 없어요. 딱히 돼지 소리는 우리
아마 우리 신경 안 써가지고 몰라서 그럴
아,
우리 세 명이 다 모른다는 거는
수도 있고.
우리 옛날에 돼지 키웠어요.
그만큼
돼지 키웠어요.
네, 우리 집은 돼지 키우고
그러면은 참새는 어떻게 울어요? 새.
우리
참새요?
집집
한국어
찍찍찍?
아니 우리 집집인데 집집
한국어 중국어 좀 전혀
찍찍?
집집이
선생님은 어떻게 해요? 찝찝?
집집
찝찝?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집집인데.
한국은 보통 참새 짹짹, 짹짹짹짹 이렇게 하거든요. 짹짹짹짹 이렇게.
소리는 사람마다 듣기 소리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네요. 같은 기고 같은 동물인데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게.
上面写的 是哼哼的。
아, 헝헝.
<laughs> 돼지, 돼지.
헝헝. 아, 돼지 헝헝.
돼지 헝헝.
헝헝.
鸟是
아, 아니면 중국하고 한국하고 베트남 다른
제
다 다르죠.
돼지는 다른 거예요.
돼지가 다를까요?
鸭子嘎嘎。
돼지 소리가 다를 수는 있겠다. 그죠?
啊，鸭子，
돼지는 다 같지 않아요?
돼지도 흑돼지가 있고,
鸭子嘎
아,
<laughs> 흑돼지가 있고, 멧돼지가 있고.
嘎。
멧돼지는 소리 안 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혹시 똑같은데
멧돼지.
근데 이제,
표현은 다르고 표현 나라마다 표현 다르고 우리 듣는 소리도 다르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 근데 새삼스럽게 다시 확인하게 되네요. 약간 너무 돌발셈이다. <laughs>